10장 사사 돌라 아베멜렉의 뒤를 이어서 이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그가 에브라임산지 3일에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지 23년 만에 죽음에 3일에 장사되었더라 사사 야일 그 후에 길버사람 야일이 일어나서 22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니라. 그에게 아들 30명이 있어 어린 낙위 30을 탔고 성읍 30을 가졌는데, 그 성읍들은 길로와 땅에 있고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 부르더라. 야일이 죽음에 가몬의 장사되었더라 사사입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사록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심해 그해에 그들이 요단강 저쪽 길로아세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땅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열여덟 해 동안 억압하였더라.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과 싸움으로 이스라엘의 공고가 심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여 싸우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전내 없어서 하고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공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그때에 암몬 자손이 모여서 길로앗의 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을 치고 길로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르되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움을 시작하리야? 그가 길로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니라. 1 1장 길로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로아댁에서 낳은 아들이었고 길로아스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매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의 집에서 기업을 잇지 못하리라 한지라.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당에 거주하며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얼마 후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하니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할 때에 길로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당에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하니 입다가 길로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하니라. 그러므로 길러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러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매 입다가 길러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하니 길로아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길로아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 이르되 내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땅을 치러 내게 왔느냐 하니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의 사자들에게 대답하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아론에서부터 야복과 요단까지 내 땅을 점령했기 때문이니 이제 그것을 평화롭게 돌려달라 하니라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다시 사자들을 보내. 그에 게 이르되 입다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스라엘이 모압 땅과 암몬 자손의 땅을 점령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이 예곱에서 올라올 때에 광야로 행하여 홍해에 이르고 가디스에 이르러서는 이스라엘이 사자들을 에돔 왕에게 보내어 이르기를 청하건대 나를 내땅 가운데로 지나게 하라 하였으라 에돔 왕이 이를 듣지 아니하였고 또 그와 같이 사람을 모압 왕에게도 보냈으나 그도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가데스에 머물렀더니 그 후에 광해를 지나 에돔 땅과 모압 땅을 돌아서 모압 땅의 해뜨는 쪽으로 들어가 아론은 저쪽에 진쳤고 아론은 모압의 경계이므로 모압 지역 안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이 헤브론 왕곧 아모리 족속의 왕 시온에게 사자를 보내어 그에게 이르되. 정하건대 우리를 당신의 땅으로 지나 우리의 곳에 이르게 하라 하였으나 시온이 이스라엘을 믿지 아니하여 그의 지옥으로 지나지 못하게 할뿐 아니라 그의 모든 백성을 모아 야하스의 진치고 이스라엘을 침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온과 그의 모든 백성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심에 이스라엘이 그들을 쳐서 그땅 주민 아모리족 속의 온 땅을 점령하되 아론은에서부터 야봇까지와 광야에서부터 요단까지 아모리 족속의 온 지역을 점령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아모리 족속을 자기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셨거늘 내가 그 땅을 얻고자 하는 것이 옳으냐 내신 그모스가 내게 주어 차지하게 한 것을 내가 차지하지 아니하겠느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서 어떤 사람이든지 쫓아내시면 그것을 우리가 차지하리라. 이제 내가 모아방 십보리 아들 발락보다 더 나은 것이 있느냐? 그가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툰 일이 있었느냐? 싸운 일이 있었느냐? 이스라엘이 헤스본과그 마을들과 아로엘과 그 마을들과 아르논 강가에 있는 모든 성읍에 거주한 지 300년이 건늘 그동안에 너희가 어찌하여 도로 찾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내게 죄를 짓지 아니하였거늘 내가 나를 쳐서 내게 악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원하건대 심판하시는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에 판결하시옵소서 하였으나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가 사람을 보내어 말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로앗과 모나세를 지나서 길로앗에 미스베에 이르고 길로아세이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갈 때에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아로엘에서부터 민니세이르이까지, 이십 성읍을 지고 또 아벨 그라임까지 매우 크게 무지르니 이에 암몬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하였더라. 입다의 딸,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에 보라, 그의 딸이 소 속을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문남동료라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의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하니 딸이 그에게 이르되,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의 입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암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이다 하니라. 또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일만 내게 허락하사 나를 두 달만 버려두소서 내가 내 여자 친구들과 산에 가서 나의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겠나이다하니 그가 이르되 가라 하고 두 달을 기한하고 그를 보내니 그가 그 여자 친구들과 가서 산 위에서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고 두달 만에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아온지라. 그는 자기가 서원한대로 딸에게 행하니 딸이 남자를 알지 못하였더라. 이것이 이스라엘의 관습이 되어 이스라엘의 딸들이 해마다 가서 길로아 사람 입다의 딸을 위하여 나흘씩 애곡하더라. 12장. 입다와 에브라임 사람들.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내가 암몬자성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내 집을 불사를 이라하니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자 손과 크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거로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자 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아니라 입다가 길로와 사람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로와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찔렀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로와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문화 수중에 있다 하였음니라 길로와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보다 앞서 요단강 나루턱을 장악하고 에브라임 사람의 도망하는 자가 말하기를 청하군대 나를 건너가게 하라 하면 길로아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내가 에브라임 사람이냐 하여 그가 만일 아니라 하면 그에게 이르기를 시볼렛이라 발음하라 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시볼렛이라 발음하면 길로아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턱에서 죽였더라. 그때 이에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자가 4만 2천명이었더라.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지 6년이라. 길로아 사람 입다가 죽음에 길로아세에 있는 그의 성업에 장사되었더라. 사사 입산 그 뒤를 이어 베들레엠의 입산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가 아들 30명과 딸 30명을 두었더니 그가 딸들을 밖으로 시집 보냈고 아들들을 위하여는 밖에서 여자 30명을 데려왔더라. 그가 이스라엘 사사가 된지 7년이라. 입산이 죽음에 베들레헴에 장사되었더라. 그들을 이어 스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이 사사가 되어 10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스불론 사람 엘론이 죽음에 스불론 땅 아얄론에 장사되었더라. 사사 압돈. 그 뒤를 이어 비라돈 사람 힐레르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에게 아들 40명과 손자 30명이 있어 어린 나기 70마리를 탔더라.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지 8년이라. 비라돈 사람 힐레르의 아들 압돈이 죽음에 에브라임땅 아말렉 사람이 산지 비라돈의 장사되었더라.